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의료 분야 공공성 및 책임성 강화 방안에 대해서 후보자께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보건의료 전반에 대한 국가 책임 강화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후보자님. 어, 후보자 이에 대해서 공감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공공의료의 중요성은 어, 작년 코로나십구가 우리를 습격하고 난 뒤에 지금 절박하게 느끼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보면요. 우리나라 공공의료기관은 오 점 칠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오이시디 평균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터무니없이 부족한 수치입니다. 어, 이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적정 규모 이상의 권역별 공공의료 확충 등의 방안을 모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공의료 확충에 대한 후보자의 계획이 무엇일까요?
예, 지금 뭐 제가 당장 무슨 어떤 그림을 나타낼 수는 없고요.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것을 쭉 자료를 보니까 지금 전국을 칠십 개 권역별로 나누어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만 오천 병상을 확보하는 것. 그러면서 지금 지방의료원 삼 개소를 예비 타당성을 면제하면서 바로 지금 신속 지금 추진에 들어갔고요. 나머지, 어, 지역도 공공성과 지역 균형 등을 고려해서 만약 이 사람들이 공공의료를 짓거나 혹은 한다면 지금은, 어, 국가와 지방자치가 오십 대 오십인데 이것을 국가 부담을 십 퍼센트를 늘리거나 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어, 공공의료를 확보하는, 어, 그런 방법으로 진행 중이라고 지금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네. 공공의료 인프라 확충에 관해서, 어, 대략의 그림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공공의료 인프라 확충에 있어서 가장 시급한 과제, 의료 인력의 확대라고 생각하는데 혹시 동의하십니까?
글쎄요, 뭐, 저, 예, 지금 지난번에 작년에도 문제가 됐던 게 바로 그 시기에, 그 긴급한 시기에 의사 선생님들로부터 많은 지원을, 또 의료 인력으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만 결국은 또, 어, 의료 인력이 부족하다는 걸 저희들이 절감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예.
특히 의대 정원 관련 문제는 보건복지부와 교육부가 함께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국무를 조정하는 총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총리가 된다면 의사를 포함한 의료 인력 확보에 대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의원님, 작년에 이제 요 문제에서, 어, 특별히 이제 의료 인력 중에서도 특히 의사협회하고, 어, 정부 간에 이 문제에 대해서 큰 대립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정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양쪽 의견을 지금, 어, 조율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마침 그때 의협을 이끄시던 분이 이제 임기가 끝나고 새 의협 지도부가 들어섰으니까, 어, 그분들하고 이 공공의료의 필요성하고, 그 다음에 그러려면 지난 한 십 년간, 어, 의사, 어, 의과대학생 숫자를 늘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 사회가 여러 가지로 요구되고 있는 이런 인력들에 대한 것들을 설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보자님, 환자 삼 법에 대해서 아시나요?
예, 이번, 이번에 이제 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예, 예.
네네. 의료인 면허 관리 강화법, 그리고 의료인 행정처분 이력 공개, 수술실 씨씨티비 의무 설치법을 환, 환자보호 삼 법으로 부릅니다. 어, 이 중에서 면허관리 강화 법안은 법사위에 계류 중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 법안은 복지위에 계류 중인 상황입니다. 입법 사안이니만큼 국회에서 심도 높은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고요. 그런데 입법 논의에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이죠. 정부의 입장도 매우 중요합니다. 세 가지 법안 중에서 가장 첨예하게 대립하는 것이 수술실 씨씨티비입니다. 어, 수술실 씨씨티비 의무 설치법의 경우 정부에서는 굉장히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환자단체, 의료계 등 당사자들 의견이 굉장히 첨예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이들 법안들은 이미 오랜 사회적 논의를 거쳐왔고 그리고 사회적 공감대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론은 매우 뜨겁습니다. 근데 논의는 좀 지지부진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부가 좀 보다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자세로 환자보호 삼 법, 특히 수술실 씨씨티비 의무 설치법 논의에 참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후보자의 의견 듣고 싶습니다.
예, 의원님, 제가 관련 현안이 지금 어디서 쟁점이 형성되고 있고 어떤 갈등이 있는지를 정확하게는 모르고 있습니다만은, 어, 잠깐 보고를 받아보니까 적어도 수술 현장 자체의 씨씨티비를 보여주는 건 뭐 그건 도저히 불가능한 것 같고요. 다만 아, 내가 수술을 받거나 할 때 저도 내가 원래 약속한 분한테 내가 수술 받는지 아닌지 여부는 확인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야 혹시 의료사고가 나더라도 거기에 대한 아, 뭐 여러 가지 후속 대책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아마 수술실 입구 쪽에 뭘 설치를 하거나 이런 등의 조금, 어, 양쪽 입장을 조금 절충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그렇게 보고를 받았는데 혹시 의원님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잘못 알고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어, 굉장히 다각도로 논의되고 있는 것 중에 한 축이고요.
음. 네.
그리고 어, 그건 어느 정도 좀 절충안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리고 주장들이 다양하게 있는 것이고요.
네. 음.
그리고 그 공개 여부를 떠나서 일단 설치 자체를 의무화하자는 것이 그 환자 단체의 입장이것이, 입장이거든요. 근데 의료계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다 정부가 좀 적극적으로 조율, 조율을 하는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를 제일 일선에서, 어, 전 국민들과 함께 이 방역 전선에서 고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의료 전문 의료인들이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지금 본격적으로 이걸 막 도입하겠다라고 좀 밀어붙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관련 상임위에 지금 복지위 추-, 수준에 있는 거죠 아직?
네, 그렇습니다.
예, 요건 조금 더 의원님 좀 논의를 숙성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장님.
네.
네, 강선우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영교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